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십팔 번 어, 다음 중 어, 카르노 사이클의 열 효율을 높이는 어, 유효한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 결국은 높은 온도, 급열 온도를 높게 하고 방열 온도를 낮게 하는 게, 그 사이에 우리가 열을 빼내는 게 그게 열기환이죠. 그건 카르노 사이클도 해당이 되고, 예, 일반 열기환도 해당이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어, 피브이 선도에서 압력과, 어, 압력과 부피에서 어, 카르노 사이클은 등온 압축, 단열 압축, 등온 팽창, 어, 단열 팽창, 예, 이렇게 어, 사이클이 어, 운영이 되죠. 그래서 어, 급열 온도를, 어, 급열 온도를 갖다가 아주 높이면 높일수록, 어, 그 다음 방열 온도를 낮게 할수록 어, 효율은 어, 올라가게 됩니다.